괴산호에 왔습니다. 이렇게 괴산호 비석만 있고 저 뒤에 보이는 데가 이제 괴산호 같은데 카메라로 담을 수 있는 거는 이게 한계인 것 같은데 음, 뭔가 딱 뭐 viewpoint 있고 괴산호가 딱 호수가 빵 이렇게 있고 이런 게 아닌 것 같아요. 그냥 굽이굽이 굽이굽이 강 형태로 돼 있네요. 저렇게 강이 꼬불꼬불 하면은 이렇게 침식이 돼서 S자 모양으로 나오는데, 그게 보통 위에서 보면은 한반도 모형이다 뭐 이런 게 지역마다 많죠. 괴산호를 딴 데서 볼 수 있는 데가 아, 마땅히 갈 수 있는 데가 없는 것 같아가지고. 와우, 날파리 진짜 미치겠네. 애들이 정신을 못 차려. 괴산댐 이렇게 있고, 우와, 낙차가 이렇게 해가지고 수력 발전을 하겠죠. 오. 요 방향으로 보니까 멋있네요. 올 때는 잘 몰랐는데 이쪽으로 내려갈 때 보니까 우와, 붉은빛 노을이.
I try to hide, struggle to keep inside. You must be tired, 'cause you're racing in my mind.